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태민경제TV입니다. 5월 23일 금요일 시장 전망 대응 전략까지 다 보겠습니다. 네이버 카페 하태민 남다른 주식투자의 길 들어오시면요, 데일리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좀 거시적인 얘기를 좀 우리가 알아야 될 일인데요. 자, 먼저 제 텔레그램 하태민경제TV 텔레그램에서 하태민 한칸 경제TV 검색에 들어오시면요, 필요한 자료들, 제가 분석 자료들을 듭니다. 오늘 아침에는 어떻게 했냐면 넥스트 바이오메디컬의 넥스피어 F가 미국 CMS로부터 IDE 승인을 받았다. 참 어려운 얘기입니다. 이것만 보고는 우리 투자자들이 참 이해하기 힘든데 제가 잘 정리를 해드렸는데요. 넥스피어 F라는 것은 그 넥스트 바이오메디컬, 안 그래도 최근에 제가 분석 영상을 유튜브에 올렸으니까 한번 보시고요. 넥스파우더라는 게 주력입니다. 이게 지금 아주 매출이 잘 나고 있는데 넥스피어 F는 좀 기전이 다릅니다. 넥스파우더는 우리가 위내시경 같은 거, 대장 내시경 같은 거에서 피날 때 피를 멈추는 지혈제고, 지혈제. 넥스피어 F는 혈관을 막아서 관절염 같은데 관절염이라는 게 관절 아픈 부위에 비정상적 혈관이 생겨서 그 주변에 막 통증 세포들이 많이 생겨서 나타나는 일이거든요. 그래서 비정상적인 혈관을 막아버리면 통증 세포들도 다 죽어버리겠죠. 그래서 통증을 완화하는 그런 건데, 이거는 이제 치료에 해당하는 거니까 이 파우더처럼 하고는 훨씬 좀 뭐랄까 격이 다른, 좀 고급에 해당하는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 내용을 해석해 드리기는 이것 때문에 당장 주가가 활활 타오르고 이런 거는 아니지만 주가를 떠받치는 은근하고 든든한 힘이다. 그래서 넥스트 바이오메디칼은 이제 상점 추세적, 그동안에는 좀 조정을 받았으면 다시 추세적 상승 국면에 들어가는 힘으로 작용할 거다. 이렇게 해석을 제가 해드렸습니다. 이런 걸 알고 대응하시면 모르고 대응하시면 천지 차이죠. 그 다음에 바이넥스가 강세를 보였는데요. 이것도 제가 해설을 해드렸는데, 바이넥스가 왜 갑자기 강세를 보였느냐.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기업 분할을 하니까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로직스와 에피스로 분할이 됐죠. 그래서 이 에피스, 요게 바이오시밀러입니다. 바이오시밀러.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로직스하고 떨어져 버렸으니까 이 누군가 말로 로직스 같은 CDMO라고 해서요. 우리가 반도체를 지금 파운드리입니다. 이렇게 바이오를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하는 바이오 파운드리에 해당하는 건데요. 이제 에피스가 로직스에 못 맡기니까 그렇다고 에피스가 로직스 같은 회사를 만들 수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로직스 경쟁사한테 제품을 만들어 달라 할 수도 없고, 결국 국내에 할 수밖에 없는데 국내는 생산 capa 등등을 보니까 바이넥스 뿐이더라. 그래서 바이넥스가 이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인적 분할의 수혜주다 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상당히 논리적 타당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참 지식이 매우 중요하구나 알 수가 있죠. 이런 지식이 있으면 이런 시세를 먹는 거고, 모르면 못 먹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필요한 정보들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해석도 해드리고, 그래서 저랑 이렇게 공부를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지식 없이 주식 투자해서 돈 벌겠다. 정말 택도 없는 소리입니다. 커피를 모르면서 내가 커피숍에서 돈을 벌겠다. 그럼 정말 심한 거 택도 없는 소리죠. 말 그대로. 내가 음식에 대해서 하나도 모르면서 중국집을 해서 돈을 벌겠다. 그럼 세상에 재벌 천지겠죠. 기업에 대해서 경제에 대해서 잘 모르면서 차트나 봐가지고 돈을 벌 수 있다. 네, 정말 말 같지도 않은 소리입니다. 이렇게 공부를 해도 돈을 벌까 말까 하는 게 주식 투자란 사업입니다. 모든 사업이 그렇듯이 주식 투자란 사업도 돈 벌기 어렵다. 그래서 여러분 주식 투자를 지금 이익이 안 난다, 손실이 난다고 해서 절망하지 마시고, 그건 당연한 일이고요. 어쨌거나 좀 덜 손해보고 잘 지키다 보면 기회가 옵니다. 저랑 공부하다 보면. 자, 지금 조금 우리가 신경을 쓸 대목인데요. 장기금리, 초장기채죠. 초장기채가 사상 최고 수준, 막 일본, 특히 일본 같은 경우는 사상 최고, 수십 년 만에 최고, 이런 게 나옵니다. 최고란 건 뭡니까? 채권 가격이 떨어지는 거죠. 왜 안 사니까. 지금 일본은 그동안 채권을 그 중앙은행이 황당하게도 중앙은행이 계속 채권을 압도적으로 샀죠. 70%, 80% 이렇게 사니까 이제는 중앙은행이 이 비중을 줄입니다. 그럼 누군가가 중앙은행이 안 사주는 만큼 누군가가 사줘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등장한다. 특히 일본 지금 GDP 대비 국가부채 비율이 237%예요.
이거 굉장히 높은, 압도적으로 높은 수준입니다. 미국이 지금 국가 부채가 높다 해도 120%인데, 근데 일본은 이런데 왜 문제가 안 생깁니다. 왜 채권을 일본 90% 이상이 일본 국내에서 가지고 있으니까 문제가 없죠. 만약에 이거 개방됐었으면 일본은 벌써 난리가 났겠죠. 어쨌거나 지금 일본의 장기채는 뭔가 금융 펀더멘탈에 심상치 않은 변화다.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미국도 장기채 금리가 올라가고 있다. 둘 다 이런 일이 생기는 이유는요. 일본의 정치가 참 썩었지 않습니까? 네. 정치, 언론, 경제가 다 야합을 해가지고 가다 보니까 지금 이번에 참의원 선거 앞두고 소비세, 우리라 치면 부가가치세입니다. 요거 인하론이 등장하니까 이거 인하하면 이제 세수가 세금이 줄어져, 세수가 줄어드는데 이거 메꾸려면 네, 국채로 메꿀 수밖에 없죠. 안 그래도 지금 국채가 많은데 이래서 이렇게 되는 거죠. 국채금리가 올라가고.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도 사실은 이게 중요한 흐름인데 5월 21일 수요일 날 한 12시 50분부터 쭉 떨어졌어요. 이렇게 쭉 떨어지는 이유가 네, 재무부에서 채권 20년물 초장기채죠. 경매를 했는데 발행금리가 엄청 높았어요. 그만큼 매수세가 없었다 하는 얘기죠. 그래서 채권이 아주 헐값에 경매가 됐다. 근데 마찬가지로 지금 트럼프 정부도 네, 지금 감세 아니, 통과가 됐습니다. 하원은 통과가 됐어요. 5월 20일 오전 이제 상원이 남았는데 요런 게 걱정이죠. 근데 트럼프 행정부는 도지를 통해서 그동안 방만했던 예산 집행을 발굴해서 찾아서 줄이고 있잖아요. 네. 그 얘기를 들어보면요, 황당하기 짝이 없습니다. 미국의 얼마나 공무원들이 이 관료주의에 빠져서 돈을 예산을 함부로 쓰는지 사리사욕을 위해서 말 같지도 않은 짓들을 많이 했는데요. 그래도 예산을 이게 함부로 쓰이던 거를 절약하면서 하겠다. 저는 타당성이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어쨌거나 저쨌거나 중요한 거는 지금 이 부분이 사실은 우리가 신경 써야 돼요. 왜냐? 이거는 좀 본질적 요인이잖아요. 채권 시장이 이렇게 되면 미국과 일본이 이런 분이, 이분이 지금 영국, 독일로도 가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런 장기채 시장이 금리가 오르면 금융시장에 혼란이 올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가격이 급락을 하게 되면 결국 채권 가격이 급락한다는 거거든요. 그럼 보유하고 있는 그러면 손실이 엄청 발생하겠죠. 그러니까 우리나라야 뭐 채권을 사면 만기까지 들고 가는 게 상식이지만 미국에서는 레버리지를 이렇게 선진국에서는 레버리지를 익혀서 매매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급락을 하게 되면 부실한 금융기관이 나올 수도 있고 금융 시스템이 흔들릴 수도 있고, 그래서 제가 지금 정리한 게 당장 큰 비가 내리지 않더라도 참 멀리 뭔가 두터운 먹구름이 오고 있다. 이건 우리가 머릿속에 좀 담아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제 5월 21일 날 미국의 재무부 국채 입찰이 저렇게 되고 나니까 주식시장이 확 떨어졌다. 이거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그래서 염두에 둬야 되겠다. 자, 그 다음에 참 외국인들이 우리 20일 날에 외국인이 순매수하고 코스피 지수가 오르고 그래서 상승 종목이 많아지고 참 좋았는데, 당장 물론 5월 21일 날 미국 시장이 나스닥이 1.4% 빠진 영향이기는 하겠습니다. 외국인이 또 순매도 돌았으니까 당장 지수 빠지고 하락 종목이 급증하고, 이게 우리 시장의 현주소입니다. 외국인에 따라서. 네. 그럼 5월 23일도 마찬가지겠죠. 외국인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시장 방향이 결정될 거다. 네, 지금 합리적 예측할 거는 없다. 코스닥 시장은 더합니다. 코스닥 시장은 외국인뿐만 아니라 연기금 투신도 같이 움직이네요. 사면 같이 사고 팔면 같이 팔고, 그러다 보니까 같이 팔면 하락 종목이 1000개가 넘고, 네, 같이 사주면 상승 종목이 1000개 육박하고, 그러니까 코스닥 시장도 금요일에 외국인들이 어떻게 움직이느냐, 또 외국인이 움직이니까 연기금 투신도 같이 움직이니까 이들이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시장이 결정될 건데, 그런데 제가 그런 말씀 드렸어요. 신규 상장하면서 저기 수요일 날은 제가 수요일 날 데일리에서 수요일 장세는 수요일에 물으라. 시장 개장하고 수급을 봐야 예측이 알 수 있지, 그 전날 아무리 예측해봐야 별로 예측할 만한 근거가 없다, 그런 얘기인데, 수요일 날은 신규 상장이 없었죠. 그래서 제가 수요일은 신규 상장이 없다. 그래서 수요일까지는 종목 상승 종목 우승이 전개되다가 목요일부터 달바 글로벌부터 또 인터 상장이 되니까 목요일 금요일 하락 종목의 압동 현상이 펼쳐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수요일 데일리에서 했는데요. 목요일 날 하락 종목이 많았습니다. 그렇다면 금요일에도 마찬가지.
달바 글로벌이 또 거래 대금이 많았지만 금요일 인투셀은 충분히 시장에 관심을 끌만한 종목입니다. 그러다 보니 금요일에 인투셀에 또 쏠림 현상이 발생하고, 그래서 이 시장에 부정적으로 작용할 양시장에 부정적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 물론 외국인들이 야무지게 순매수해주면 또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금요일날 개장해 봐야 알겠습니다. 하지만 인투셀 상장이라는 것 자체는 시장에 부담되는 요인이라서 주말 앞두고 방어적으로 보수적으로 대응하시는 게 합리적이겠다 생각이고요. 제가 계속 종목 리포트들 늘 보면서 여러분 참고하십시오. 제가 아까 모두에도 말씀드렸듯이 기업에 대해서 모르면서 주식 투자로 돈 벌겠다. 참 그러면 우리나라의 재벌 천지일 겁니다. 알아도 돈 벌기 쉽지 않다. 한중 NCS는 제가 우리 회원님들한테는 요때 말씀을 드렸어요. 저는 항상 바닥권에서 고개 들 때 이런 거 딱 좋아하는데요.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주가 빠지면 악재 없냐 이런 식으로 하시는데, 그래서 95% 투자자들은 실패한다 그랬죠. 여기서 입맛을 다실 수 알아야 되는데, 물론 입맛을 다시려면 지식이 있어야 됩니다. 한중 NCS는 제가 왜 이때 추천드렸냐 말씀드리면요. 제가 그래도 또 증거로 보여드려야죠. 우리 회원님들께. 네. 요때, 지금 요때 추천드렸군요. 요때. 자, 뭐가 그 한 에스오에스랩은 어떤, 에스오에스랩이 아니군요. 제가 죄송합니다. 한중 NCS 말씀을 드렸죠. 네. 요 앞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드리면 한중 NCS 같은 종목은 우리가 그 중국을 규제를 하는데 사익이 본다. 그래서 중국이 이 에너지 저장 장치에 미국의 에너지 저장 장치 시장의 80%를 중국이 점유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중국 걸 이제 못 쓰게 하는, 왜냐, 왜 이런 일이 생기냐면요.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언제든지 작동을 중단시켜 버릴 수가 있어요. 항만 크레인, 이게 중국산을 왜 못 쓰게 합니까? 크레인을 움직이는 소프트웨어를 이걸 중단을 시켜버리면 크레인이 작동을 못하면 뭐 전쟁 물자라든지 그런 상황이 됐을 때 옮기지를 못하는 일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심지어 태양광에도 중국이 그런 걸 갖다 붙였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막 간단한 문제가 아니라 안보적 측면에서. 그래서 이 회사는 뭐 하느냐, 에너지 저장 장치, 네, 수냉식 냉각 시스템. 이것만 기억하십시오. 수냉식, 우리가 공냉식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에어컨 생각하시면 되고요. 에어컨 가지고 하는 것보다는 액체로 직접 하면 훨씬 효과가 좋다. 근데 수냉식 할 수 있는 데가 CATL하고 삼성 SDI만 있다. 에너지 저장 장치에. 근데 이제 CATL은 중국이니까 관세 문제도 있고, 네, FEOC죠. 이 규제도 있고 등등 해서 힘들 거다. 그러면 삼성 SDI가 반사이익을 보면 이 에너지 저장 장치를 독점 공급하는 한중 NCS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한중 NCS는 미국의 에너지 저장 장치 하면 항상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에스오에스랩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에스오에스랩은 요거는 기관 수급이 좋아서 라이다하고 레이더하고 차이는요. 레이더는 주파수를 쏘는 거죠. 우리 그걸 알아야 돼요. 라이다는 빛을 쏘는 거고요. 레이더는 RF 주파수를 쏘는 거죠. 차이가 있는 거예요. 빛을 쏘니까 거리를 측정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 장점이 많아서. 그런데 일론 머스크는 라이다를 굉장히 폄하했죠. 이디엇하다 봤는데, 그래서 테슬라는 전부 카메라로 하죠. 근데 그 외 모든 업체는 라이다, 레이더, 카메라 같이 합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하는 회사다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이 중국 수출 금지 품목에 라이다도 지금 포함을 시켰다. 반사이익을 보는 거다. 그래서 우리나라 기술력 등을 가면 중소기업으로서는요, 이 회사가 그 가장 앞서 있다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자율주행하면 당연히 대형은 현대오토의 거지만 중소형주는 에스오에스랩을 최우선으로 머릿속에 담아주신다면 빨리빨리 대응할 수 있겠다. 아까 말씀드린 그 바이넥스, 삼성 그 바이오로직스가 인접분을 할 때 바이넥스가 이렇게 반응하다. 다 지식이 오듯이 한중 NCS라든지 SOS랩도 그렇게 머릿속에 담아주신다면 재료가 났을 때 빨리 대응하면 훨씬 주식 투자의 수익을 낼 가능성이 높아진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늘 제 최신의 정보 함께 하시고요. 도움되셨으면 좋아요 누르시면 좋은 기운이 여러분께 또 전달되리라 봅니다. 저는 주말에 열심히 공부해서 다음 주 월요일 정치 전망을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